응.
항상 이제 사람들이 아홉수, 아홉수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일곱수도 되게 중요하잖아요.
네.
일곱수가 왜 중요한 거예요? 선생님 봤을 때.
자, 남자는 아홉수, 여자는 일곱수.
오,
여자 일곱수가 남자 아홉수하고 똑같아요.
그게 끝이에요?
응. <laughs> 어, 끝.
아, 진짜 끝이야?
<laughs> 아홉수 알잖아. 아홉수 대부분 보면은 미진한 숫자고 뭐 아홉수 때는 사고도 조심해라, 몸도 조심해라, 돈도 조심해라, 사람도 조심해라. 그쵸? 여자 일곱수도 마찬가지. 여자 일곱수도 여자는 이제 남자 조심해라, 돈 조심해라. 응? 똑같아요. 근데 왜 그러냐면은 이게 뭐라 그래야 되나. 음양이 있잖아요, 음양. 남녀가 다른 것처럼 음양이 있어요. 그래서 음양에 여자분들은 일곱수를 더 타고 남자분들은 아홉수를 더 타. 여자들, 신고 받는 여자들 거의 대부분 보면은 27, 37이 진짜 많아. 좀 늦은 47도 있어.
음.
그러니까 그 시기가 있어요, 시기. 예. 남자분들 보면 거의 대부분 대거 아홉수가 많고.